안녕하세요. 에센셜오일TV입니다. 감정오일, 이모셔널 테라피, 모티베이트, 동기부여. 이모셔널 아로마테라피 시스템은 unique한 도테라 에센셜 오일 blend 라인으로 6종류의 감정 오일입니다. 각각의 섬세한 blend 오일들은 방향 또는 국소 도포로 사용 가능하며 자연의 향기로 균형과 활기를 가져다주는 도테라만의 특별하고 순수한 에센셜 오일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동기부여, 환호, 열정, 용서, 위로, 평온. 6가지 컨셉의 blending 오일이 각각 고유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티베이트 오일, 자신감, 용기를 주는 오일입니다. 좌절감, 실망감에 도움을 줍니다. 방향성을 잡아주고 동기를 부여해주는 오일입니다. 현재 상황, 일상을 개선하고 변화시킬 때 좋습니다. 의심이나 비관적이고 부정적 감정을 떨치고 의욕을 갖게 도와줍니다. 모티베이트의 구성 오일은 페퍼민트, 클레멘타인, coriander, 바질, 유자, 멜리사, 로즈마리입니다. 민트, citrus 계열 오일로 행복감과 에너지를 줍니다. 모노테르펜, 모노테르펜 알코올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구성 오일입니다. 페퍼민트, 상쾌한 숨을 쉬게 합니다. 주요 화학 성분은 멘톨이고 페퍼민트의 강한 향이 신선함, 상쾌함, 진정을 줍니다. 클레멘타인. 클레멘타인은 만다린과 오렌지의 교배 품종입니다. citrus 에센셜 오일은 활력과 에너지를 주고 특별히 클레멘타인은 citrus 오일 중에서도 독특한 달콤한 향과 맛이 있습니다. 고수. 고수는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모티베이트에서는 향기의 효과 때문에 사용되었습니다. 고수의 달콤한 허브향은 즉시 진정과 자극 효과가 같이 있습니다. 바질. 바질은 diffusing하면 집중력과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긴장을 완화시키고 정신적 피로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유자. 유자는 citrus 계열의 과일로 유자의 톡 쏘는 향이 활력과 상쾌함을 줍니다. 멜리사. 멜리사는 citrus 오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달콤하고 상쾌한 레몬과 비슷한 향을 내서 레몬밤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멜리사는 기분에 긍정적인 작용을 해서 신경이 예민할 때 진정시키는 용도로 사용해 왔습니다. 로즈마리. 로즈마리는 요리에 사용하면 좋지만 다른 용도에도 장점이 많습니다. 로즈마리의 향은 에너지와 안정감을 동시에 줄 수 있습니다.
모티베이트 오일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부정적인 생각들은 잠재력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감정들이 몰려올 때 모티베이트 오일의 향을 맡거나 국소적으로 바르면 자신감, 용기, 확신을 주는 데 도움을 주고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영감을 갖게 합니다. 연설, 경연 전에 자신감 부스터로 사용해보세요. 셔츠 카라 등 옷에 살짝 터치하면 자신감을 줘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할 수 있게 합니다. 의심, 비관주의, 실망 등 부정적인 생각이 있을 때 모티베이트 오일을 사용하면 부정적인 감정을 몰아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 경기나 시합 전에 맥박 부근에 바르면 자신감과 긍정적인 마인드를 줘서 최고의 성적을 낼 수 있게 도와줍니다. 학교 시험 기간이나 특별 프로젝트가 있을 때 디퓨저로 사용해보세요. 상쾌한 민트향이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해줍니다. 저의 실제 사용 방법입니다. 아침 출근길입니다. 손바닥에 모티베이트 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향기를 맡은 후 옷에 살짝 바릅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동기부여, 자신감, 용기를 줄 수 있는 모티베이트 오일입니다. 감사합니다.